Days a week. Korean News Network, KNN.
SBA 융자 최강 뱅크아시아나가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6일 수요일 아침을 여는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날씨 전해드립니다.
7월 6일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91도, 섭씨 영상 33도, 밤 최저기온 72도, 섭씨 영상 22도입니다. 오늘 하루 90도를 웃도는 맑고 무더운 날씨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저녁이 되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므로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어서 조종무 보도본부장의 지역뉴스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6일 수요일 아침 뉴욕 일원에서 발행된 한국어 신문에 실린 주요 로컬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앙일보입니다. 중앙일보 오늘 중간탑은 뉴저지의 최고 공립학교인 버건 아카데미 학생회장의 한인 여학생이 당선됐다는 소식입니다. 주인공은 이제 12학년이 되는 이가영 양, 미국 이름도 예쁘군요. 호프입니다. 이 버건 아카데미라고 하면은 해켄색에 있는 뉴저지주의 그 대표적인 특목고죠. 최근에 뉴스위크가 발표한 전국 공립교 순위 1000개 학교 중에 23위를 차지한 우수한 학교죠. 이 양은 3년 동안 꾸준히 학생회 임원으로 활동해왔고 지난해에는 부회장을 맡았었다고 합니다. 부모가 누군지도 좀 밝혀야 되겠군요. 엘렌데일에 사는 이상훈, 이은현 씨의 외동딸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은 연방정부의 경기 부양 자금이 끊겨서 저소득층 학생들 지원 축소 위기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뉴욕시 공립학교의 저소득층 학생 지원 프로그램이 대폭 축소될 위기라는 내용입니다. 뉴욕시의 학교 지원금이 평균 2.4% 삭감된 데다가 연방정부 경기 부양 자금도 더 이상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그 위기에 처해 있다 하는 얘기인데요. 뉴욕시 무료급식 수혜 자격은 가족 구성원 숫자에 따라 조금씩 달라집니다만은 4인 가족 기준으로 연소득 29,000달러 미만이면은 혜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은 뉴저지 한인경찰협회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 뉴저지에 살면서 타운과 카운티 그리고 연방법 집행기관에서 활동하는 30여 명이 모여서 활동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10월에 비영리 기관으로 정식 등록을 했고 승인도 마쳤다고 합니다. 창립은 벌써 10년 전에 했고 매년 장학기금 모금을 위한 댄스 파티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그 에세이 콘테스트 등을 개최하고 있다는 소식 전하고 있습니다.
불법 이삿짐 업체들 철퇴를 맞았다. 뉴저지에서 나온 소식입니다. 주정부 산하 소비자보호국이 면허와 보험이 없이 센터를 운영해온 이삿짐 센터 25개 업체를 적발하고 벌금을 부과했다는 내용입니다. 허드슨 카운티에서만 4개 업체가 적발됐고 저지시티에서 2개 업체는 최대 $2,500의 벌금을 부과받았다고 합니다. 이 당국에 따르면 뉴저지주에서 이삿짐 업체를 운영하려면 소비자국이 발급하는 허가를 받아야 하고 직원 보상과 창고 유지에 필요한 보험 가입이 필수라고 합니다. 또 뉴저지에서 사무실을 운영해야 하고 고객들에게 예상 가격이 명시된 영수증을 먼저 제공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한국일보로 가겠습니다. 한국일보 일면탑은 시원한 사진과 함께 평창 운명의 날이 밝았다. 2018 동계올림픽 개최지 투표 결과가 오늘 오전 11시, 앞으로 이제 3시간 후면은 발표가 되겠습니다. 뉴욕 시간으로 오전 11시 남아공화국 더반에서 열린 IOC 총회에서 발표가 됩니다. 경쟁 도시는 아시는 바와 같이 독일의 뮌헨, 프랑스의 안시들이 경쟁되는 도시죠. 앞으로 그 3시간 후에 발표될 이 결과는 무기명 방식으로 진행되는 투표에서 결과가 나옵니다. 오전 9시 35분부터 시작될 예정이고 이 시간은 뉴욕 시간입니다. 최종 투표 결과는 11시께 자크 로게 IOC 위원장이 발표하게 됩니다. 만약 1차 투표에서 과반수인 48표 이상을 얻는 도시가 없게 되면 상위 2개 도시를 상대로 해서 2차 투표, 다시 말하면 결선 투표로 최종 개최지를 선정하게 됩니다. 다음 소식은 그 뉴욕 일원의 젊은 한인들이 한국의 복수 국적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듯하다. 한국 국적 포기는 증가세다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뉴욕 총영사관이 발표한 2011년 상반기 민원 업무 처리 현황에 따르면 미국에서 태어난 24세 미만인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실시 중인 복수국적 허가 건수가 5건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대조적으로 한인 젊은이들의 한국 국적 포기 사례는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2011년도 상반기 뉴욕 총영사관 민원 업무 실적이 옆에 도표로 나타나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학비가 가장 싼 미국 내 대학 탑10을 발표했습니다. 연방교육부가 지난주 공개한 학비 식태 비교인데요. 7위와 8위가 뉴욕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뉴욕 시립대학인 큐니 리만 칼리지와 또 역시 시립대학인 존 제이 칼리지가 8위에 랭크돼 있고, 가장 싼 대학은 1위는 사우스 텍사스 칼리지로 학기당 1,317불로 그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지막 소식은 이제 여름이 돼서 노출의 계절이 됐는데 강간 사건이 급증하고 있다는 경고성 기사입니다. 뉴욕시경이 지난 5일 공개한 범죄 건수 통계 자료에 따르면 1월부터 지난 6월 26일 현재까지 711건의 강간 사건이 접수됐다. 이것은 지난해보다 지난해 613건보다 약 16%가 증가한 내용입니다. 그 옆에 뉴욕시의 주요 순찰대별 강간 사건 접수 현황이 도표로 나타나 있습니다. 맨하탄 남부가 62%로 가장 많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군요. 이상으로 7월 6일 수요일 지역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뉴욕과 뉴저지 한인사회 주요 취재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4일 독립기념일을 맞아 허드슨 강변에서는 메이시스 불꽃놀이가 화려하게 펼쳐졌습니다. 맨하탄과 뉴저지 강변 공원에는 수많은 인파가 모여 밤하늘을 수놓는 화려한 불꽃놀이를 보며 독립기념일을 축하했습니다. 주혜진 인턴 기자가 보도합니다.
밤하늘에 형형색색의 불꽃들이 반짝입니다. 4일 독립기념일을 맞아 맨해튼 서쪽 허드슨 강변에서는 메이시스 불꽃놀이가 화려하게 펼쳐져 미국의 독립 235주년을 축하했습니다. 메이시스 백화점이 마련한 독립기념일 불꽃놀이는 4일 오후 9시 20분부터 25분간 무려 4만 발의 폭죽을 터뜨려 1분마다 1,600개의 불꽃이 밤하늘을 수놓았습니다. 뉴욕의 상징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성조기를 의미하는 듯 빨강, 파랑, 하얀색의 조명으로 꾸며져 불꽃놀이와 함께 시민들의 마음을 들뜨게 했습니다.
이렇게 July 4th를 해서 미국 역사도 알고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즐거운 시간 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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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깊은 날인지 모르겠습니다.
Fireworks is nice.
I liked they just threw all the colors in all at the same time. So it's pretty fun.
밤하늘을 수놓은 메이시스 백화점의 화려한 불꽃놀이로 공원에 모인 수많은 시민들은 아름다운 한여름밤의 추억을 간직한 채 뜻깊은 독립기념일을 보냈습니다. KNN 뉴스 주혜진입니다.
허드슨강에 바지선을 띄워 4만 개의 폭죽을 터뜨리는 미국 내 최대 규모의 불꽃놀이를 보기 위해 많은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허드슨 강가로 나와 다 같이 즐기며 미국의 독립 235주년을 축하했습니다. 주혜진 인턴 기자가 계속해서 보도합니다.
미국 최고의 연방 기념일인 독립기념일을 맞아 메이시스 백화점이 주최한 불꽃놀이가 뉴욕의 밤하늘을 수놓았습니다. 매년 이어지는 불꽃놀이지만 많은 시민들이 불꽃놀이를 보기 위해 이른 시간부터 허드슨 강가로 나와 설레는 마음으로 해가 지기를 기다렸습니다.
오늘은 미국 독립기념일이라서 가족들과 함께 왔고 일단 뉴욕에서 하는 그 불꽃놀이이기 때문에.
오늘 독립기념일이라서 가족들과 같이 불꽃놀이 구경 나왔습니다.
I'm enjoying my time here.
불꽃놀이가 시작되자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 형형색색의 불꽃놀이에 연신 감탄했습니다. 올해 불꽃놀이에는 튤립 모양의 불꽃놀이와 별똥별이 떨어지는 듯한 모양 등 다양한 모양과 다양한 색으로 화려함을 더했습니다.
So it's a beautiful thing. I'm proud to be in America and see something to celebrate our independence today.
About the fireworks, I think it was really cool because like they had a lot of lights and like it was really long. So like it was really interesting. Like everybody got their attention paid and like there was a lot of wows from the crowd. Everybody was like, wow, like.
화려한 불꽃놀이는 맨해튼 고층 빌딩에 반사돼 장관을 이뤘습니다. KNN 뉴스 주혜진입니다.
2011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뉴욕과 뉴저지, 커네티컷 지역에 새롭게 적용되는 규정과 법규 내용을 황영상 인턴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
올해의 하반기를 시작하는 7월을 맞이해 뉴욕 인근 지역에 새롭게 적용되는 크고 다양한 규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미 전역의 debit card 수수료가 7월 21일부터 건당 평균 44센트에서 12센트로 인하돼 소비자와 업주 부담이 완화됩니다. 한국 정부는 65세 이상 고령자의 복수국적을 7월 1일부터 전면 허용했습니다. 또한 뉴욕주의 동성결혼은 7월 25일부터 허용됩니다. 이외의 뉴욕 지역에 새롭게 달라지는 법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뉴욕시 미터 주차요금이 7월 23일부터 인상됩니다. 맨해튼 미드타운은 시간당 50센트 오른 3달러, 그 외 맨해튼 다른 지역은 25센트 오른 1달러가 됩니다. 또한 뉴욕시 수도요금도 7월부터 7.5% 인상됩니다. 그 밖에 지난 24일 통과된 렌트 안정법과 재산세 인상 상한선 제도도 7월 1일부터 발효되는데 변경된 뉴욕시 렌트 인상률은 오는 10월 1일부터 적용됩니다. 이어서 뉴저지 커네티컷에 달라지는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뉴저지 트랜짓은 고객들의 서비스 만족도 평가 방법인 스코어 카드 제도를 7월 1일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또한 뉴저지 펜실베니아를 잇는 델라웨어 항만공사 관할 4곳의 교량 통행료가 7월 1일부터 현재 4달러에서 5달러로 인상됐습니다. 커네티컷 지역에는 7월 1일부터 6%이던 판매세가 6.35%로 오르며 50달러 이하 의류와 신발에 적용되던 비과세 규정이 폐지됩니다. 한편 8월까지 비준이 예상되는 한미 자유무역협정이 시행되면 한국산 공산품 가격이 내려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KNN 뉴스 황영상입니다.
한국문화원이 뉴욕 아시안영화제와 함께 공동으로 마련하는 2011 한국영화의 밤 네 번째 시리즈 한여름밤의 스릴러가 5일부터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무료 상영됩니다. 김상수 인턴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이 2011 한국영화의 밤 네 번째 시리즈로 한여름밤의 스릴러를 선정해 그 첫 번째 작품 봉준호 감독의 마더를 5일 트라이베카 극장에서 무료로 상영합니다. 이번 한여름밤의 스릴러 시리즈는 제10회 뉴욕 아시안 영화제의 한국 스릴러 영화 장르전과 연계된 프로그램으로 7월과 8월 두 달 동안 한국의 수준 높은 스릴러 영화를 미국 사회에 소개하는 좋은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봉준호 감독의 마더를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번 시리즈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뉴욕 아시안 영화제의 한국 영화 특별 프로그램으로 한국 스릴러 영화들을 저희가 11편 엄선해서 상영할 계획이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과 연계를 해서 더욱더 풍성한 한국의 스릴러 영화들을 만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시안 영화제 한국 영화 프로그램도 많이 봐주시고 저희 한국 영화의 밤 트라이베카 극장에서 열리는 스릴러 영화들도 많이 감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화 마더는 누명을 쓴 아들을 살리기 위해 사투를 벌이는 엄마라는 설정과 자식을 위한 어머니의 맹목적인 사랑에 처하게 되는 딜레마를 스릴러 장르로 풀어낸 작품입니다. 또한 제62회 칸 영화제에서 주목할 만한 시선 부분에 공식 초청받아 외신들로부터 격조 높은 구성과 감독의 장기로 묻어진 무드가 물씬 나는 영화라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한여름밤의 스릴러 시리즈는 19일과 다음 달 2일, 16일 2주 간격으로 사생결단과 세븐데이즈, 비열한 거리가 상영됩니다. KNN 뉴스 김상수입니다.
도미니크 스트로스 칸 전 국제통화기금 총재의 뉴욕 호텔 여종업원에 대한 성폭행 미수 사건이 무혐의로 종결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5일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5일 당국 관계자들의 말을 인용해 지난주 피해자 발언의 신뢰성에 강한 의문이 드러난 이후 뉴욕 검찰은 이번 사건에서 범죄 혐의가 있음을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의 담당자 조안 일루지 오스번 지방검사보는 인터뷰에서 피해자의 말을 모두 신뢰할 수 없고 이번 사건에서 범죄가 있었다는 확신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경기 침체로 실업수당 신청자가 증가한 가운데 수당의 부당 청구나 사기 등으로 과다 지급되는 사례가 많아 연방정부와 주정부 사법당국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USA 투데이는 5일 미 연방노동부 통계를 인용해 지난해 3월부터 올해 3월까지 1년 동안 실업수당으로 지급된 9달러당 1달러가 초과 지급되는 등 초과 지급 비율이 11.6%에 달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보도했습니다. 경기 침체로 실업자가 증가하면서 2009년 6월부터 지난해 6월까지 1년 동안 모두 1,560억 달러의 실업수당이 미 국민들에게 지급됐지만 이 중 10.6%인 165억 달러는 지급될 필요가 없는데 지급된 셈이라고 노동부는 밝혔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930만 명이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주 왕복선 프로그램이 30년 만에 막을 내리게 됨에 따라 연방항공우주국의 직원 8천여 명이 일자리를 잃게 되는 등 플로리다주의 경제적 타격이 클 전망입니다. 지난 1981년 4월 12일 컬럼비아호 발사로 시작된 나사의 우주 왕복선 프로그램은 오는 8일 플로리다주 케이프 캐네버럴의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우주 왕복선 애틀란티스호가 마지막 비행에 나서는 것으로 막을 내립니다. 나사 측은 우주왕복선 프로그램 폐지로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모두 8천여 명의 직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케네디 우주센터의 감원 바람은 지역 경제에도 찬바람을 일으키고 있다고 USA 투데이는 보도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각 교통 상황 전해드립니다.
이 시각 현재 교통정보입니다. 먼저 뉴욕과 뉴저지 구간입니다. 조지 워싱턴 브릿지 현재 10분 지연되고 있습니다. 링컨 터널 현재 15분 정체를 보이고 있습니다. 홀랜드 터널 현재 15분 지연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브루클린과 맨하탄 구간입니다. 브루클린 배터리 터널 현재 소통 원활합니다. 브루클린 브릿지 현재 소통 원활합니다. 다음은 퀸즈와 맨하탄 구간입니다. 퀸즈 미드타운 터널 톨게이트 구간 현재 소통 원활합니다. 트라이보로 브릿지 현재 소통 원활합니다. 롱아일랜드 익스프레스웨이 키스나 블러버드 근처 점점 차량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이트스톤 브릿지 현재 소통 원활합니다. 오늘도 출근길 안전운행하시기 바랍니다. 교통정보였습니다.
이어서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예사모 문화센터에서 회원을 모집합니다. 그림의 기초부터 작품 전시까지 도와드리며 서양화, 동양화, 민화, 조각, 초상화 등 다양한 클래스를 8주 코스로 일주일에 한 번씩의 만남으로 한 작품씩 끝내실 수 있습니다. 자신있게 작품에 도전할 기회를 만들어드리며 스스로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도 갖게 됩니다. 또한 유스를 위한 summer art camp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201-947-5617 사라미술학원 예사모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면허교육의 명문 버겐학교에서 부동산과 보험 과정을 모집합니다. 부동산 에이전트와 브로커반은 7월 11일 개강이며 선착순 마감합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전 2시간 동안 한 달 강의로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생명건강보험, 주택자동차보험반도 매주 토요일에 있습니다. 문의는 201-313-9800으로 하시면 됩니다.
뉴욕 탁구장이 지난 2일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연임을 축하하는 친선 교류 탁구 경기를 열었습니다. 뉴욕 한인 탁구협회가 유엔 본부에서 근무하는 다민족 탁구 동호인들을 초청해서 이루어졌으며 시종일관 탁구를 치며 서로 즐거운 마음으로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경기에는 단체전과 개인 복식, 개인전 순으로 경기를 진행했으며 다음 경기는 유엔 본부에서 열기로 합의했습니다. 버겐카운티 정부가 노인들을 위한 Senior Citizen for Love 프로그램 활성화를 위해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노인 프로그램에 관심 있는 한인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문화류씨 종친회 모임을 발기한 지 4주년을 맞아 7월 10일 오후 7시 플러싱 금강산 식당에서 기념식과 총회를 갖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대종회와 유대, 장학사업에 관한 그리고 종친회 임원 개선과 충원도 논의 및 의견을 나누는 의미 있는 시간이 마련됩니다. 갤러리 1&9에서는 전시뿐만 아니라 예술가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의 참여로 지역사회의 문화, 예술, 여성, 요리, 건강 등의 강좌를 통해 삶의 질과 수준을 높이고자 하는 Live in Art 프로젝트를 주최합니다. 현재는 사진작가의 개인전이 열리고 있으며 오는 7월 7일 오후 7시에는 사진 전문가가 직접 무료 사진 워크샵을 합니다. 참가비는 무료며 선착순 50명이 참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추천 도서 아름답게 욕망하랍니다. 이 책은 대한민국 대표 글로벌 특파원으로 알려진 조주희 ABC 뉴스 한국 지국장이 국내 최초로 욕망이라는 개념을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힘으로 해석한 책입니다. 저자는 이 책을 통해 자신의 인생을 누군가에게 맡기거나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이끌기 위해서는 인생의 강한 동기부여가 되는 현명한 욕심, 즉 아름다운 욕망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이 책은 저자의 근 20년 동안의 외신 기자로서의 삶을 최초로 공개한 책이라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내가 속한 작은 모임부터 비영리단체, 봉사단체, 문화, 교육, 예술단체 등 다양한 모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진과 함께 방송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메일 또는 팩스로 보내주시면 선별의 한인사회 행사 안내 코너를 통해 방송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MKTV KNN 방송 보도국으로 연락 바랍니다.
이상으로 7월 6일 아침을 여는 뉴스를 마칩니다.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ringing you headlines from around the world, 24 hours a day, 7 days a week. Korean.